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지금 제가 양평tpc에 왔는데요. 와, 지금 2시 10분 티오프예요. 엄청 더워요. 처음엔 바람이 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더운 것 같아요. 얼굴 완전 옷 색깔하고 똑같이 빨갛게 익었어요. 지금 저기 티셔츠 하시네요. 오늘 필드 리뷰는 자, 제가 차고 있는 T6하고 제가 보시면 보이시나요? 볼을 항상 챙기고 있죠. 여기 보이스캐디 gl1 이 두 가지 필드 리뷰 해볼게요. 자, 이제 저 티셔츠 하러 가요. 제가 오늘 GLX입니다. 오늘 GL1을 보니까 이 벙커나 해저드 같은 경우는 GPS로 나와요. GPS로 나와서 GPS를 보고 거리를 확인하시면 돼요. 일곱 번째 파3예요. 자, 볼까요? 짜자잔. 여기 보이시나요? 보이시면 홀 일곱 번째 파3 129. 남자 화이트에서 티까지 129예요. 레이디, 여기 보이시나요? 별 차이 없어요. 역시나. 이거는 여성을 배려한 골프장은 아닌 것 <laughs> 같아요. 지금 gl1 거리 측정기로 지금 파3 거리를 재고 있어요. 거리 몇 나와요? 팀장님?
125 나오네요.
125. GL1은 125가 나오고 T6는 오!
오!
125!
오!
대박. 완전 똑같아. 오!
오!
125!
<laughs>
오, 대박. 보이시나요? 125. 오. 아, 역시 보이스캐디 좋아.
아우, 너무 멋있어. 포즈가.
와우.
와, 완전 시원해, 완전. 날씨 예술이야, 예술. 자, 퍼팅하러 갈게요. 아, 18월 연장하고 싶다.
나이스 파.
거리 몇 나와요, 팀장님?
157이요.
157? T6 157.
예, 다 치셔야 돼요.
대박. 오.
앞에서 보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지난번 필드에서 보이스캐디의 T6하고 그리고 GL1을 가지고 필드 테스트를 했잖아요. 일단은 저는 골프를 칠 때 이 시계형 GPS 거리 측정기는 항상 가지고 가요. 기존에 T4가 나올 때부터 T5, T6 항상 가지고 나가는데 이 제품은 너무 편해요. 편해서 저는 레이저와 GPS를 함께 가지고 가요. 함께 가지고 가는데 일단 티샷을 할 때나 거리 대략적인 그림을 그릴 때는 이 T6 GPS로 저는 보고요. 조금 앞쪽에 가서 조금 짧은 거리에서는 이제 레이저로 좀 정확하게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T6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빠르고 골프장도 굉장히 빨리 찾아요. 그게 저는 T5에 비해서 아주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벙커 해저드가 표시가 돼요. 벙커 해저드가 표시가 되는데 보통은 골프장 가서 캐디 언니한테 물어보시잖아요. 해저드까지 몇이에요? 벙커까지 몇이에요? 이제는 그것까지도 질문할 필요가 없어요. 본인이 이 GPS T6를 보고 벙커 해저드 위치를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GPS로 확인하다 보니까 정말 아주 정확할 수는 없어요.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또 이제 가장 두 번째 큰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pinpoint, 그린의 방향 위치를 확인해 준다는 거, 뭐 dogleg이라든가 슬라이스 홀이라든가 그린이 안 보일 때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위치까지도 다 확인해 준다는 거, 그게 가장 커요. 그리고 마이 보이스캐디 앱을 다운을 받으시면 스코어라든가 기본적인 기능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T5와 다른 점과 또 만족했던 부분, 이 세 가지가 저는 가장 좋았고요. 뭐 계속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저는. 그리고 GL1 같은 경우는 제가 부시넬도 사용을 하고 르폴드도 해봤잖아요. 일단 GL1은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워서 저는 만족스럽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이 아이도 GPS가 같이 된다는 거죠. 필드에서 찍었을 때 보통 T6에서 또 장점이 골프장을 찾고 몇 번째 홀에 뭐 파5다 파4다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이 GL1도 알려줘요. GL1은 골프장을 찾을 필요도 없어요. 가서 찍잖아요. 찍으면 이 여기 상단에 보시면 몇 번째 홀에 파3, 파4 알려주고요. 또 하나 T6랑 똑같이 해저드 벙커 위치를 사이드에서 알려줘요. 이것도 GPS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거리 오차는 약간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해저드하고 벙커 위치가 대략 어느 정도 위치인지, 어디까지 내가 쳐야 되는지 그 부분을 이 아이가 안내를 해준다는 거죠. 둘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형제? 자매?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점은 여기 보시면 보통 부쉬넬 르폴드 같은 경우는 CR2 배터리를 사용해요. CR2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핸드폰 케이블이잖아요. 똑같아요. 요즘 나오는 핸드폰 케이블이에요. 충전을 하시면 돼요. CR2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이 좋은 거예요? 아니면 핸드폰 충전이 좋은 거예요? 뭐 취향인 것 같아요. 뭐 핸드폰 충전이 전날 해서 잊어버리지 말고 잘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또 CR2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유를 항상 갖고 있으셔서 뭐 그때그때 바꾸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거리 측정기 어떤 게 좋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일단은 본인이 거리 측정기를 결정을 할 때는 몇 가지를 일단 좁혀야지 선택의 범위가 조금 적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거리 측정기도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일단은 클럽하고 비슷해요. 거리 측정기라는 게 모든 건 마찬가지지만 사이즈도 작고 가격도 착하고 배율도 좋고 하드 케이스도 멋지고 디자인도 끝내주고 가볍고 그립감도 좋고 이런 제품은 없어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 이 아이는 굉장히 빨라. 하지만 뭐 무거울 수 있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또 이 아이는 굉장히 가벼워. 하지만 배율이 달라. 또 어떤 아이는 케이스가 마음에 안 들어. 외형이 너무 싫어. 그립감이 별로야. 이렇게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본인이 선택을 하실 때 예산이 일단 중요하고요. 뭐 가격대를 20만원대, 30만원대, 40만원대 어느 정도 예산 범위 내에서 나는 빠른 게 제일 좋아. 아니면 나는 그립감이 제일 좋아. 난 일단 가벼워야 돼. 작아야 돼. 그런 기준치를 조금씩 만들어 주셔야지 선택하실 때 훨씬 더 수월하게 선택을 받고 추천을 해주시는 분들도 훨씬 더 수월하게 몇 가지 상품 내에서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 측정기 사실 때는 꼭 그 부분을 생각하셨다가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빠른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어느 순간 거리 측정기 GPS 이 제품들이 저는 이제 골프 내비게이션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게 없으면 불편해요. 불편하고 어느 순간 불안해요. 캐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골프에 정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의 필드 테스트를 하면서 이 제품의 장점, 뭐 저 제품의 장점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 본인의 어떤 경기 스타일이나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그 부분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스캐디 T6하고 GPS 같은 경우는 일단은 굉장히 빨라서 또 정확해서 그리고 많은 정보를 받을 수 있어서 캐디와 거의 커뮤니케이션이 별로 할 수 없고 그냥 클럽만 몇 번 주세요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많이 편했던 것 같아요. 이 거리 측정기의 자기 역할은 거리를 정말 정확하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자기 임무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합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 안녕.